가령아, 토, 물고기 밥 가져가야지.
맞아. 응?
어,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앞을 잘 보고.
물고기야.
어, 물고기야.
밥 먹자.
밥 먹자. 물고기야, 밥, 여기 가, 요쪽으로 가.
야, 저,
일어서. 응, 어이구, 착하다.
응.
우리 가령이는 물고기야, 밥 먹자 하네.
물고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평평한 데 앉아봐. 여기 좋다, 여기 앉아. 그렇지.
네.
그리고 빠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가령아.
음, 나는 이거.
응. 조금 더 나가.
다 됐어요.
응.
다 됐어요.
응. 물고기야, 어서 와. 그래.
물고기 어려워.
응, 물고기야, 어서 와. 어머. 어머, 어, 물고기 왔다. 어서 와 하니까 얼른 오네, 물고기가. 물고기 맘마 줘봐. 가령아, 물고기 맘마.
물고기야.
하나.
밥 먹자.
밥 먹자.
하나 꺼냈어.
음, 하나 꺼냈어?
하나 꺼냈어. 기자 보여다.
응. 저 물고기 간다. 아빠 물고기인가 보다. 와.
따뜻 물고기가 엄마,
어, 따따 물고기도 있고.
엄마 물고기도 있고.
그래, 엄마 물고기도 있고. 막 헤엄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가령아, 여기, 가령아, 여기 조심해야 돼.
응, 물고기야.
응. 아, 물고기야. 어머, 아구 잘 주네. 할머니도 몇 개만 줘볼게. 와, 많이 주지 말고 조금만 줘, 조금. 어머나, 그렇게 많이 주면 어떻게 해요. 많이 주지 마세요.
많이.
물고기가 안 먹잖아 지금. 조금 주지 마, 지금 주지 마. 와, 저기 물고기 봐. 저기. 와, 와, 여기 물고기. 어머머, 첨벙첨벙 소리 나네. 물고기가 안 먹는다. 다른 데 가봐야 되겠다.
다인데?
어, 응, 응, 됐어.
응? 야야야. 가자.
자, 응, 닫자.
가자.
가자. 가만히 있어봐. 이거 뚜껑 닫아야지. 어휴, 가령아, 가령아, 가령아. 이거 넘어지면 큰일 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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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가령아, 자장아, 내가 이 밥 쏟으면 아까우니까 잘, 자, 하나, 둘, 올라가. 우와, 잘했다.
나는 안 믿어요.
안 미끄러워? 그래도 조심해야 돼.
어, 예. 아, 도와주세요.
어, 이거 장가?
저기다 넣어.
응?
응?
딴 데 가보자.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딴 데?
어, 딴 데 가자고.
저는 너무 어려워요.
어. 그래, 조심해. 가자. 다른 데 가자. 저 오리 있다, 오리.
어디?
응. 오리 있다. 뛰지 마. 넘어지면 안 돼. 다쳐, 가령아. 야, 오리 있다. 어, 넘어져, 넘어져. 안 돼. 가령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휴, 어휴. 저기 오리 있다, 그지? 어휴.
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오리 봐라, 오리. 저기 오리 봐.
앉으자.
앉으자.
할머니도.
할머니도 여기 앉아? 그래, 할머니 여기 앉을게. 자, 오리 어디로 갔지?
응?
저기 있다. 어머나, 오리 새끼가 저기 많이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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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구석에 있지? 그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있다. 그지? 자, 오리야, 불러봐.
오이야.
응. 먹이 벌어. 어머머머. 어머. 어머, 어머머. 어머머. 저쪽으로 내려간다. 우리 먹이가. 오리가 못 먹네, 지금. 저기로 다시 옮겨가자. 가령아. 여기 안 되겠다. 저기 위에도 오리 있다. 그지? 여기서 그냥 줄 거야? 응? 오리가 안 오네. 오리가 저기 숨었어. 그지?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
내가
어, 무서워, 무서워. 저기 있잖아, 여기, 여기.
김치.
김치. <laughs> 누가 김치 했어? <laughs> 선생님이 김치. 가령아, 여기서 위험해, 위험해.
오김치.
오이 김치? 안 돼, 저기 봐. 저 오리 보여, 안 보여? 가령아, 오리 보리, 보이지, 오리가?
딴 데 가보자.
딴 데 가보자. 잠깐만. 자,
우리 딴 데 가보자. 우리 딴 가보자.
그래. 자, 내려서 봐, 살짝. 어이구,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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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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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오이가 아저씨.
다니면 위험해. 그렇지. 아이고, 착해라. 우리 가령이 너무 착하다. 그거 노나. 거기 노나. 그렇지.
오이가 안 먹네.
어, 우리가 안 먹네. 그지?
물고기만 먹네.
어.
물고기만 먹네.
저기 오리가 많이 있는데, 저기 오리가 저 숲에 숨어 있는데 없네. 없네. 아유, 오리가 저기.
물, 물고기만 먹네.
어, 물고기도 안 먹었어, 아까. 그래서 가령아, 우리 올라가자. 야, 집에 가자. 물, 오리가 많이 컸다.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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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빨리 타.
저거.
어, 이제 올라가야지, 저기로.
이거, 이거.
어, 저기로 올라가자.
어, 검은색,
어, 검은색으로 올라가야 돼, 이제.
검은색으로 분홍색을, 분홍색,
응? 어, 여기서는 자전거 다니는 길로 건너가야 돼, 가령아.
자전거 건너, 자전거 건너,
응? 어. 가령이가 자꾸 돌멩이 바위돌에 울퉁불퉁한데 넘어질까봐 할머니가 깜짝깜짝 놀래.
깜짝깜짝 놀래.
어, 할머니가 깜짝깜짝 놀랬어.
하얀 땅. 아직도 없어서는 하얀 호딱.
어.
네, 대박, 대박,
와, 여기 민들레 홀씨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응, 응. 와, 민들레 홀씨.
가야보다, 가야보다,
가려보자고?
가야보다.
응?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뜯었어요.
어, 우리 가령이 저렇게 뜯었네. 어? 아이고.
I love you.
민들레.
개미.
어, 개미가 있네. 어? 요건 대나무네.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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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들레 홀씨 불어? 민들레 홀씨 불어? 저기.
아파트도 불러.
어, 가자. 민들레 홀씨. 아이고, 만지지 마, 지지야.
이게 뭐야?
그거는 쓰레기야. 꽃잎 떨어졌어요. 가자. 가령아, 빨리. 이리 와. 아유, 지지야, 손 다쳐.
돌멩이, 작은 돌멩이,
어, 손 다쳐, 손 다쳐. 어, 손 다쳐. 어, 작은 돌멩이. 가령아, 손 다쳐.
큰 돌멩이, 큰 돌멩이.
너요, 손 다쳤잖아. 어, 큰 돌멩이, 작은 돌멩이. 또,
이거는 큰 돌멩이.
응, 사람들이 밟고 다녀, 지지야. 손, 손 지지야. 너 집에 가서 먹을 때 손 씻자 해야 되겠다. 간식 먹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할 때 손 씻어? 가자. 여기 타. 타고 가자. 자동차 빵빵 와. 할머니 위험하니까. 가령아, 여기 타.
빨간색,
어, 빨강색에는 사람 건너오는 거 아니야. 오, 가령아, 여기 타봐. 여기 하늘 매발톱 있다. 와, 여기 하늘 매발톱 있네.
여기 또.
어, 거기도 있네. 꽃이 예쁘게 피었네. 그지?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똑바로 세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응. 응. 아홉, 열. 요거 타. 가령아, 자전거 타. 할머니랑 가자. 가령아, 저기 가서 할머니가 여기 빨리 타.
요거트, 요, 요거트, 요거트.
어, 빨리 타. 어, 빨리 타, 타, 타. 저기 타가지고 저기 가서 줄게.
요거트 어딨어요?
어, 그래, 빨리 타. 빨리 타.
요거트는 어딨어요?
어, 어, 여기 있어. 줄게. 가만히 앉아 있어. 자,
요,
응, 응. 시원해?
미안해요.
어. 가령아, 신호등을 잘 지켜야 돼. 지금 빵빵이 지나가고 또 가령이가 길을 건널 때는 초록, 초록색일 때 건너야 돼. 저 빨간불일 땐 건너면 안 돼요.
검은, 검은색,
어, 검은색 차.
검은, 가, 하양,
어, 어,
하양, 하양, 하양.
어, 하얀색. 저기는 뭐야? 오, 저거는 노란색이네, 저 차.
노란색, 다다다다다, 노란색, 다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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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빵빵빵. 가령아, 노란색 빵빵빵.
음, 음.
이제 그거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고 가야지. 자, 가만히 앉아있어. 할머니랑 같이 가자.